안녕하세요. 오늘은 Entertainment 활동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엘이디 놀이터의 Entertainment 활동은 책놀이, 예술놀이, 자연놀이를 통하여 의사소통 역량, 심미적 감성 역량, 공동체 역량을 함양하는 활동입니다. 세부 활동으로는 책을 통한 문학 감성놀이, 미술, 음악, 신체 움직임을 통한 예술 감성놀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환경을 탐구하는 자연 감성놀이가 있습니다. 먼저 책 놀이 활동 중 책 먹는 우리 반에서는 다 함께 책 읽으며 생각을 공유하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인상 깊게 읽은 책에 퀴즈를 내면 다음 친구는 책을 읽고 그 문제를 푸는 릴레이 활동과 더불어 온 책 읽기를 통해 한 학기 동안 한 권을 다양한 관점으로 깊이 바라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책 놀이터에선 책을 가지고 우리만의 놀이를 만듭니다. 책의 주인공이 되어 친구들의 물음에 답해보거나 나만의 개성 있는 책을 만들어보고 투표를 통해 책 내용을 바꾸어 보기도 하며 책이 주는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문학 감성고에선 토론하고 돌아가며 이야기를 완성하는 활동을 통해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고 경청하는 태도를 익힙니다. 다음으로 예술 놀이 중 먼저 미술 놀이터를 소개하겠습니다. 협동화를 그리고 힘을 모아 골드버그 장치, 카프라 건축물을 만들며 소통하고 의견 조율하는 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협력과 배려로 작품을 완성시키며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클래식이 울려 퍼지는 교실은 음악 놀이터와 같습니다. 마음에 담긴 음악을 릴레이 리코더, 솜씨 자랑 시간을 가지며 표현해보며 서로를 이어주는 음악의 힘을 경험해봅니다. 미니 올림픽을 열며 교실은 체육 놀이터가 됩니다. 반별 대항전을 통해 같이 땀을 흘리고 응원하며 즐겁게 하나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놀이가 끝난 후 승부보다는 과정을 중시하는 정신, 배려의 정신을 배우는 놀이회의 시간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마지막으로 자연 놀이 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초록 보물찾기는 작은 생명을 살펴보고 기르는 활동입니다. 학교 화단의 꽃을 관찰하며 꽃지도를 완성하고 강낭콩을 심고 가꾸며 생명의 경이로움을 배웁니다. 변화하는 사계절은 또 하나의 교실이 됩니다. 봄에 꽃을 활용하여 가면을 만들고 여름 과일을 직접 따먹는 시간은 자연을 오감으로 경험하고 공감대를 기르는 시간입니다.
파괴되어가는 지구 환경의 모습을 알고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마음은 미래의 그린 리더에게 필요합니다. 지구의 날을 맞아 한 시간 불 끄기, 재활용하기와 같이 작은 것 하나를 실천하는 것이 큰 도약을 이뤄냄을 배우고 지구의 소중함을 공감하는 시간을 통해 공공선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책놀이, 예술놀이, 자연놀이 중 어떤 놀이가 학생들에게 가장 유익했나요?
네, 저는 생명은 소중해 라는 활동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식물, 동물을 키워보는 놀이를 통해 생명의 경이로움을 직접 체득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강낭콩이 크는 모습을 사진으로 클래스팅에 올리기도 했고요. 잘 자라지 않아서 속상해 막 이렇게 댓글을 달기도 하며 어, 친구들이 야, 물을 많이 줘서 썩어서 그래, 또는 뭐 사랑을 안 줘서 그래, 뭐 이런 댓글을 다는 모습들도 있었는데요. 어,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전학년이 할 수 있는 놀이가 있을까요?
네, 제가 한 활동은 대부분이 선생님들이 하고 있는 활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각 학년별 과목 재구성을 통해 그리고 아이들의 발달 수준에 맞춰 충분히 가능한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책놀이 같은 경우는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하고 즐겁게 독서 전후 활동을 하며 그걸 또 놀이와 접목하면은 즐거운 책놀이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 초등 선생님들께 놀이 활동과 관련하여 당부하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면 해주세요.
어, 책놀이 관련해서 아이들, 어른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도 새 책, 신간도서를 참 좋아합니다. 어, 선생님들 예산을 잘 확보하셔서 좋은 책, 신간도서를 구입하는 것이 저는 독서교육의 첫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토론 시 여러 가지를 정-, 학습지에 적게 하면은 아이들은 부담스러워서 말을 적게 합니다. 그래서, 어, 학습지에는 키워드만 쓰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또한 자연놀이를 위해서 학교 텃밭 등을 이용하면 좋고요. 학교 텃밭이 없을 경우 지역사회의 환경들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디자인, 실천하는 공동체 만들기 놀이 활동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